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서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로 십오 절부터 십칠 절. 아, 제가 성경 읽기 전에 한 번 빼먹었네요. 황금목 집사님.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황금목 집사님 한 달 정도 휴가 차 오셨는데 우리 잠깐 자리에 일어나면 얼굴을 보고 환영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빼먹고 그냥 지나갈 뻔 맞습니다. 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이렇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은 뭐라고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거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이나 내 감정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불순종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단 말이죠. 그래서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게 되었는데 그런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먼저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셔서 손 내미신 것이 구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최초로 손 내미신 사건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사건이죠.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때마다 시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끊임없이 백성들에게 보내셨습니다. 내 마음은 이렇다고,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끊임없이 시마다 때마다 사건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백성들을 공동체에 계속해서 보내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외면하였습니다. 말을 해도 듣지 않고 해도 듣지 않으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보내 사람을 여러 계속 보내도 안 되니까 내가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죄의 결과인 죽음을 경험하시면서 그 죽음을 극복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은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더 이상, 더 이상 손을 뻗을 수 없을 만큼 다 뻗으셔서 구원을 우리들에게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거죠. 그래서 그 구원을 하나님의 나의 삶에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 생활 방식이 곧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하나님의 구원과 계획, 하나님의 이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아냐? 그래서 우리 천구백사십이 년도 일자가 우리나라를 식민지화해서 오랫동안 식민지 생활을 우리가 했는데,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선교사들을 다 추방했잖아요. 그때까지 통계에 의하면 천오백 명의 선교사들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천오백 명의 선교사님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했던 사역이 뭐냐면 성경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오기 전에 이미 외국에서 우리나라 말로 성경이 번역이 되어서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오기 전에 한글로 된 성경이 우리나라에도 먼저 들어오는 거예요. 이건 정말 큰 하나님의 은혜죠. 선교사님들 대부분이 그 사역에 너무 몰두하고 집중해서 건강을 해치고 소천하신 선교사님들이 많거든요.
주로 성경을 번역하다가 성경을 번역하다가 너무 지쳐서 그래서 소천하신 선교사님들이 제법 됩니다. 그만큼 그 선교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성경 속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섭리가 다 담겨 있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성경이라는 거죠. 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 기록이 되어져 있으므로 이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진정한 구원을 이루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성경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들에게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는데 이 성경은 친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셔서 감동을 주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겁니다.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각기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숨결을 받아서 기록을 해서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의 모든 부분에는 하나님의 숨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을 댈 때 우리가 유익한 거죠. 어떤 면이 유익하냐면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두 번째 책망과, 세 번째 바르게 함과, 네 번째 의로. 의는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뭐가? 성경이. 네 가지죠. 교훈입니다. 진리가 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진리가 무엇인지. 두 번째는 책망이에요. 이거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역했는지를 다 가감없이 드러내줘요. 그러니까 위인전이나 전기집을 보면은 그 사람의 훌륭한 점을 많이 부각시킬 수밖에 없잖아요. 성경을 보십시오. 우리가 탁월하다고 생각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단점도 여지없이 다 드러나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을 보십시오. 간음하고 살인했잖아요. 다 드러나잖아요. 책망인 거예요. 책망.
사실 그 책망을 하는 목적이 뭘까요? 돌이키라고. 너의 삶에서 지금 터닝 포인트 하라고. 돌이키라고 책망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바르게 살라고. 세 번째, 그래서 유익이 바르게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실수를 바로 잡아주는 거죠. 네 번째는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러니까 우리를 훈련시켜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사람과 사람이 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성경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시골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어느 성도님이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에 그 담벼락에 이렇게 걸려있는 호박을 하나 따서 이렇게 가지고 갑니다. 뭐 그 시골은 뭐 그, 그런 문화 일런지 모르겠지만은 남의 집 호박은 왜 주인 허락도 없이 그렇게 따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이게 우리들의 생활 방식인 거예요. 더구나 새벽 기도하고 오는 길에 호박이 걸려있는데 호박을 따서 가지고 가요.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이게 도대체 무슨 생활 방식입니까? 이거는 도대체. 시골만 그럴까요? 도시나 교회, 심지어 우리 이웃의 생업의 현장이나 아니면 우리들의 가정에서의 삶의 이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활 방식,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이 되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함으로 나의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나의 실수를 바로 잡아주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래서 나를, 나를 바르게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열매가 뭐냐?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clears throat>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거예요. 능력을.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을 가르쳐 주시고 질책하시고 교정해 주시고 의로움을 교육하셔서 하나님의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고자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유익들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제대로 지금 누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성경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이 약속하신 이 유익을 지금 나는 삶의 현장 속에서 누리고 있는가?
내 구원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오늘 내 일상 속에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 우리들이 좀 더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책망하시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바벨론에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게 하잖아요. 근데 바벨론은 당대 세계에서 가장 잔인한 백성들이에요. 가장 잔인한 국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무 자만한 거예요. 설마 하나님이 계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되겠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백성들이 우리한테 와서 어떻게 하겠어? 너무 자만했던 거죠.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가장 잔인한 그 바벨론을 통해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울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울면서 찬양한 겁니다. 옛날을 추억하면서. 그들이 칠십 년이 다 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잖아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이 돌아오는 이 백성들, 이 민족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했던 선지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 선지자가 바로 에스라죠. 에스라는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었던 백성들인데 우리가 왜 하나님도 전혀 모르는 이방 백성들, 이 가장 잔인한 바벨론에 의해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을까? 우리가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겼던 솔로몬 성전이 그렇게 왜 다 파괴되고 무너졌을까? 이거를 백성들에게 알려줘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로 생활에서 다시 돌아온 이후에는 다시는 이런 일을 우리 백성들과 우리 후손들이 경험하지 말기를 그는 뼈저리게 깨달으면서 성경을 기록한 것이 역대상하예요. 그러니까 역대상하는 포로 생활하고 돌아온 백성들이 우리는 누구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나님은 누구신가? 앞으로 우리의 후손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것을 교육하기 위해서 썼던 책이 역대기 상하입니다. 모든 것이 다 같, 같은 것 같지만 달라요. 이스라엘의 역사는 사무엘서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열왕기 상하에도 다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역대기는 좀 달라요. 관점이. 거기는 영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역대기 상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했던 게 뭘까요? 예배죠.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가 어떤 죄를 지어서 참 그 죄로 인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마음이 답답하고 그랬을 때 나를 정말로 회개케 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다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조용하게 묵상하는 가운데, 성경을 읽는 가운데, 누구의 상담을 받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다 달라요. 근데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예배할 때예요. 그래서 역대 상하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예배의 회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 상하는 뭘로 끝나죠? 하나님 앞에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참회하고 예배했던 다윗으로 끝이 나요. 역대하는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는 것으로 끝나요. 왜 돌아가게 하죠? 너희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해. 그걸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에스라 선지자는 정말로 이 성경 역대기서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이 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더 강하게 세웠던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나아가서 우리 예배 공동체는 어떤 경제 공동체도 아니고 정치 공동체도 아니에요. 신앙 중심의 예배 공동체인 것이죠. 바른 예배가 차지하는 이 핵심적인 이 위치를 증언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기르고자 했던 거예요. 그것을 선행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예배였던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정말 원하고 바랬던 것, 삶의 예배, 그리고 마음과 뜻을 모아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진정한 감사와 그리고 믿음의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세상 문화에 빠져들어서 세속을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재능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북극해의 그 큰 섬인 그 그린란드 그 근해를 배로 여행하는 사람이 정말 엄청나고도 이 대단한 얼음덩이 빙산들이 이 바다에 이렇게 둥둥 떠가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빙산은 물 위에 나타난 것에 적어도 일곱 배는 물 아래에 있어요.
물속에 잠겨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큰 얼음산이 조류를 따라서 따뜻한 곳으로 흘러가서 녹아 없어질 때까지 거의 이 년에서 길게는 십 년 정도 걸린다고 하죠. 그러니까 여행하는 사람들이 그 물 위에 이렇게 불쑥 이렇게 솟아나서 서서히 움직이고 있는 이 큰 빙산을 바라보는 거, 이 굉장한 장관이거든요. 쉽게 볼 수 없는 장관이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 빙산이 떠서 서서히 흘러가는 이 바다를 볼 때 아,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빙산의 그 얼음덩이 말고도 바다의 그 위에 떠 있는 수많은 그런 작은 얼음덩이들이 있는데, 그 작은 그 얼음덩이들은 큰 빙산과 반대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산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천천히 가는데 그 주위에 있는 그 작은 얼음들은 오히려 반대로 흘러가는 것을 보니까 참 이상한 거예요. 어, 이상한데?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느냐 하면은 큰 빙산이 움직이는 것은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면 그 깊은 바다 밑에 있는 조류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바다 밑에 있는 조류에 따라서. 작은 부스러기 얼음덩이들은 물 표면에 있는 바람과 물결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해되시는가요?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 자칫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어떤 깊은 진리나 생명의 말씀의 깊은 그런 물결에 따라서 움직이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바람과 물결에 따라서 움직이기 쉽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함에 있어서 나의 기분이나 감정에 의해서 행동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표면의 바람이나 물결에 따라서 가는 것이지 참된 하나님의 진리에 접촉이 되어서 깊은 생명의 강물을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깊은 진리의 조류를 따르기보다는 귀를 간지르는 인간들의 어떤 말이나 남을 헐뜯는 이야기나 교회와 그 지도자를 비난하는 그런 말에 더욱더 쏠려서 그것에 따라서 행동하기 쉬운 약점들을 우리 모두가 갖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표면의 바람이나 얕은 물결에 따라서 자주 휩쓸리고 계속적으로 그렇게 흘러가는 신자라고 한다면 우리야말로 우리는 작은 부스러기 얼음과 같은 신자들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누구나 겨우 부스러기 신자나 되어서 하나님의 참 진리에 역행이나 하려고 신앙생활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교회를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진리와 영생의 탐구로 시작된 이 발걸음들이 겨우 이렇게 부스러기 신자로 전락이 되어서 바람이나 얕은 물결에 휩쓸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되면 우리는 사실 통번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어느 교회든지 한번 잘 바라보고 한번 살펴보십시오. 거기에는 반드시 빙산처럼 하나님의 생명이 깊은 조류를 따라서 가는 은혜의 사람, 진리의 사람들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부스러기 얼음덩이처럼 표면의 바람을 따라서 다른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 사람들이 꼭 있는 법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무엇에 따라 행하고 있나요? 시편 백십구 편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행위가 온전하여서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예, 묻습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요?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삶의 현장과 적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를 갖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들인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행복하고 의로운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은 세상의 조류를 따라 흘러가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깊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에 따라 가는 은혜와 진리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에게 성경을 선물로 주셨사오니 이 귀한 성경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삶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따라 행하는 복이 있는 사람, 의로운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